안녕하세요.
어우, 씨. 준수야, 너가 제안했던 오프닝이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랬잖아.
네.
형이 생각해냈어.
뭔데요?
맛있고 멋있는 중고차 썸타입니다. 어때?
아, 형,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게 경력도 십이 년이시고 계약 건수도 여태까지 만 건 하셨는데 이 정도밖에 못 살리면은 자동차 파는 거에 재능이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어, 아니, <laughs> 아니, 내가 맛있는 걸 좋아해.
네.
그리고 또 멋있는 것도 좋아해. 맛있고 멋있는 중고차로 준비했습니다. 십구 년식. 이 차가 십구 년식에 나왔을까요? 에스엠 세븐 엘피지 옵션 끝장나는 녀석으로 준비했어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차량이요. 어, 지금 보이시는요, 에스엠 세븐의 차량입니다. 근데요, 놀라지 마세요. 연식이 십구 년식 차량으로 준비됐고요. 등급도 요즘 어, 여러분들 좀 트렌드에 맞춰서 엘피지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게다가 얘가 어, 렌트 이력이나 영업용 넘버가 아닌요, 오늘 장애우용 등급으로 준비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 옵션이 양통풍에 메모리에 이런 것들이 다 지원이 되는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십구 년식 기준으로 아이지 그랜저가 출고됐죠. 더 뉴 그랜저. 걔는 똑같은 스펙에 이천만 원대입니다. 천만 원 더 저렴하게 에스엠 세븐 구백만 원대로 준비했습니다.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최초 등록 이천십구 년 사월 등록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유지, 유지 중에 있고요. 오일유선은요, 누유 당연히 없고 사고 이력도 완전 무사고에 아주 깔끔한 녀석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뉴 에스엠 세븐 노바고요. 이 점 영 엘피이 장애인 등급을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일 인 신조 차량의 완모, 정말 깔끔한 녀석인데요. 오늘 준비한 금액은 구백만 원대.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어, 국산제 준대형급 세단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에스엠 세븐인데요. 다른 건 몰라도 오늘은요, 진짜 연식 짱짱하죠. 십구 년식의 버전. 게다가 자, 등급 자체가 장애인 등급으로요, 일반인을 위해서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대하실 수 있는 옵션이 진짜 빵빵하더라고요. 얘에 양통풍 열선 뭐 다 들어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요. 엘피지 차량은 대부분 옵션이 부족하잖아요. 하지만 얘는 백팔십 도 다른 일반 차량보다 더욱더 옵션도 풍부하고요. 자, 십구 년도에 얘랑 똑같이 출고한 그랜저 아이지가요, 똑같은 스펙이 현재 이천만 원에 팔리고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을 고려를 해봤을 때 연식 십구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금액이요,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구백구십만 원에 동급 그랜저보다 천만 원 더 저렴하게 가시는 거 추천을 드려보면서 sm7 어, 전면부 먼저 보여주시면, 자, 이게 사실 여러분들 뭐 자동차를 한 대 개발을 해서 모델이 폐리되고 풀 체인지 되는데 정말 많은 돈이 좀 투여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현대기 같은 경우에는 워낙, 예, 기업도 크고 판매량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모델 체인지가 자연스럽게 되지만, 이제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정말 뭐 큰 판매량이나 그렇지 않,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회사도 어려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 모델로 좀 오랜 기간 판매를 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어, 모델이 못 바뀌었어요. 아쉽게도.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떤 식으로 좀 연결이 되냐면, 일단 중고차는 싸야 된다. 예. 얘가 지금 십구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구백구십만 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델 체인지가 안 됐으니까 일단 첫 번째 너무 저렴하고요. 그에 반해 오늘 얘는 옵션도 굉장히 좋아요. 일단 헤드램프도 기본 에이치아이디, 전방 센서, 아래쪽 안개등까지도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어, 이 점 영 이제 엘피지 차량이라서 아마 엘피지 고-, 구입하시는 분들이 이 점 영 혹은 삼 점 영 많이들 보시는데, 대부분 뭐 정부 혜택이 이천 씨씨 아래 걸려 있어요. 그래서 어, 저는 삼천 씨씨는 못 타요. 왜요? 여쭤보니까 뭐 나라에서 지원받는 부분 혹은 여러 가지 혜택 부분들이 좀 제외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담 없는 이천 씨씨 엘피지 차량이라고 어, 한 번 더 좀 설명을 드려보고요. 어, 외관 컬러는 전반적으로 다들 좋아하시는 블랙 인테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앞쪽에 이렇게 휠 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잔유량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어, 왼쪽에는 후측방 센서부터요, 아래쪽에는 양통풍의 메모리, 그리고 실내도 연식이 워낙 좋기 때문에 실내 시트 상태니 센터 fascia 이런 버튼들 상태니 굉장히 좀, 어, 십구 년식답게 관리를 좀 잘해줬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자, 뒤쪽으로 보게 되시면 뒤쪽은 거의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예, 실내 공간 준대형급 세단답게 실내 이 열 공간도 좀 넓게 확보가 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뒤쪽도 잔여량이 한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sm7 보고 계십니다. 사실 얘가 한 모델로 오랜 기간 동안 판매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거의 약 한 십 년 정도, 예, 이렇게, 어, 좀 안 되게끔 판매가 되는 것 같고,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 나는 중고차 살 때 연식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오늘 경제성 두루두루 갖춘 엘피지 모델이라는 거 설명드려보고, 그에 반해 일단 실내 옵션 보시면은요, 옵션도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트렁크 공간 상태도 보여주시면은요, 일반적으로는 가스통이 있어서 공간이 좀 협소하지만 아래쪽에 이렇게 가스통이 숨어져 있는 형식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래쪽에 이렇게 엘피지 가스통이 숨어져 있고요. 트렁크 적재함 공간 아주 여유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기, 드려보고요. 똑같은 세그먼트의 똑같은 사양 대비해서 천만 원 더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구백구십만 원의 에스엠 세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에 들어왔고요. 예, 연식이 너무 짱짱하기 때문에 실내 디자인도 너무 좋고, 예, 굉장히 좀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도어 쪽에는 이제 윈도우 버튼 있고 이런 식으로, 예, 후측방 경고 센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 기능 올라가져 있고, 또 에스엠 세븐에서는요 양통풍 사실 진짜 안 들어가거든요. 네, 오늘 이 차량에 적용이 되어 있네요. 앞쪽에 전방 센서 기능 올라가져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볼륨 블루투스 기능 올라가져 있고요. 키로수는 현재 십이만 킬로미터대, 십이만 킬로미터대 유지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위쪽에는요 기본 하이패스 기능, 룸미러 기능 올라가져 있고요. 블랙박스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도 보여주시면, 자, 후방 카메라도 보여주시면은요, 이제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왼쪽에 이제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해가지고요, 주차 지원을 좀 해주는, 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는 버튼식 시동, 스마트키 올라가져 있고요. 씨디 플레이어, 양쪽에 볼륨 버튼, 아래쪽에는 공조기 에어컨 버튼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여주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자 파킹 브레이크, 티씨에스 이렇게 브레이크 시스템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네요. 자, 오늘은 이제 에스엠 세븐 준비를 했고요. 진짜 이 용도 이력 없는, 에, 일반인이 출고한 점 굉장히 장점이고요. 옵션 풍부하다는 장점이고요. 또한 십구 년식 버전. 와, 정말 기가 막힙니다. 구백구십에 에스엠 세븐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십구 년식 에스엠 세븐 단돈 구백구십만 원에 천만 원 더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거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